안녕하세요. 트레이너 최영준입니다. 오늘은 사 세 아이들과 엄마들이 함께 할 수 있는 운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서서 할 수 있는 운동과 두 번째, 앉아서 할 수 있는 운동, 세 번째, 누워서 할 수 있는 운동에 대해서 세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서서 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서서 할 수 있는 운동은 가장 큰 근육들을 사용하는 운동들로 큰 동작과 반복된 횟수가 준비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숙이기. 앞으로 상체를 숙여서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동작으로 가볍게 숙였다가 다시 한번 올라오는 동작을 하시고, 횟수는 다섯 번에서 여덟 번 정도 반복을 해서 실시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숙이기. 앉았다가 다시 일어나는 동작입니다. 앉았다가 일어나는 동작. 숙이는 동작에서 무릎을 사용하고 관절을 사용하는 동작과 무릎과 관절을 사용하지 않는 동작으로 두 가지를 구분해 주시면 됩니다. 자, 서서 하는 운동에 이어서 이번엔 앉아서 하는 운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엉덩이를 대고 바닥에 앉으셔서 다리를 앞으로 뻗어서 먼저 앞으로 숙여주기입니다. 앞으로 그대로 발끝까지 숙였다가 천천히 제자리에 돌아오고, 다시 한번 발끝까지 숙이고 천천히 돌아옵니다. 앞으로 숙일 때 호흡을 천천히 내쉬면서 앞으로 숙여주시고 들이마시면서 다시 제자리에 돌아오십니다. 자, 이때 주의하실 사항은 무리하게 많이 숙이거나 숙여서 호흡을 많이 참으시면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호흡이 편안해질 때까지 앞으로 가시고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세 번째, 이번에는 누워서 하는 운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등을 대고 바닥에 천천히 누워주시고, 누우신 상태에서 먼저 다리를 들어 올리는 겁니다. 오른발, 왼발. 자, 발을 들어 올리실 때 호흡을 뱉으시고 내리면서 호흡을 들이마시면 됩니다. 누워서 하는 두 번째 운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등을 대고 누워서 무릎을 세우고 등을 대고 눕습니다. 상태에서 엉덩이를 들어 올려서 엉덩이 들어 올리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동작도 마찬가지로 엉덩이를 올리실 때 호흡을 후 뱉으시고 엉덩이를 내리실 때 호흡을 들이마시면 됩니다. 반복은 다섯 번에서 여덟 번 정도 반복하시고 주의하실 사항은 엉덩이를 올릴 때 체중이 너무 위쪽으로 가지 않게 무릎의 각도를 잘 유지해 주시고 팔에 힘이 많이 들지 않게 엉덩이를 올릴 때 엉덩이와 허리, 허벅지의 운동을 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아이들과 같이 할 수 있는 운동 중에서 놀이를 통해서 할 수 있는 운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서서 할 수 있는 운동으로 서서 아이들과 함께 물건을 줍는 자세로 앞으로 숙여주는 동작입니다. 앞쪽에 있는 물건들을 그대로 앞으로 숙여서 물건을 집었다가 다시 한번 물건을 내릴 때도 그대로 숙여서 앞으로 내려줍니다. 이때 다리가 쭉 뻗어서 관절이 굽혀지지 않도록 허리와 등만 이용해서 그대로 앞으로 숙였다가 물건을 짚고 그대로 다시 일어나는 동작을 반복해서 놀이와 게임으로 실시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놀이를 통해서 할 수 있는 운동 두 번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있는 소품을 집으면서 앉았다가 일어나는 동작입니다. 이런 동작을 통해서 엄마와 아이가 함께 앉았다가 일어나면서 물건을 서로 교환해서 바꿔서 집기를 하거나 단어장을 서로 바꿔서 집기를 하면서 서로 게임으로 통해서 운동을 할 수 있는 동작들이 만들어지겠습니다.